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는 여자입니다. 어, 지금 제가 음, 십성을 가지고 왔어요. 십성 아시죠? 비견, 겁재, 식신상관, 정재편재, 정관편관, 정인편인 이렇게 십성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비겁이라 하고 식상이라 하고 재성이죠. 관성, 인성. 이 표를 하나 그려봤는데 비겁은 나죠. 나. 비겁이 어떤 어, 돈벌이 활동을 하죠. 이 돈벌이 활동이 돈을 벌게 해주죠. 돈을 벌게 해주면 사람이 또 욕심이 생겨요. 뭐 더 좋은 회사, 음, 이제 돈이 생기니까, 또는 더 좋은 뭐 사업 음, 하고 싶죠. 그렇게 이제 사업이 번창하게 되면 사람이 명예를 또 가지고 싶어 하잖아요. 인성. 인성이 또 올라가면 내 자신이 또 생해지죠. 나의 자존감이 또 상승되는. 그렇게 이렇게 생하는 관계가 있어요. 이렇게 순환이 되죠. 그 이제 사람 사주, 사주팔자에 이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이 조화롭게 잘 되어 있으면 이렇게 순환을 잘하는 거죠. 이제 사람에 따라서 뭐 인성이 없는 사람, 무식상인 사람, 무재성인 사람, 무관성인 사람, 비겁이 없는 사람 이렇게 있어요. 어, 저는 이게 다 어, 하나씩 다 있어요. 인성이 좀 많아요. 근데 이게 생해주는 관계이기도 한데 또는 극을 하기도 해요. 이 관계는 이제 생해주는 관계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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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관계는 이렇게 이제 순, 어, 순환하면서 생을 하죠. 근데 또 극해주는 게 있어요. 관성이 나를 칩니다. 비겁을 치죠. 비겁은 재성을 쳐요. 재성은 인성을 치고 인성은 식상을 칩니다. 식상은 관성을 쳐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풀이를 하면 내가 음, 돈을 치죠. 돈을 우리는 돈을 쓰지 않습니까? 음. 이게 재성이 남자한테는 여자가 되기도 하고 돈이 되기도 하고 또는 이제 편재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 그런데 그냥 간단 명료하게 얘기를 하자면 내가 돈을 음, 이건 돈, 이건 회사, 관직, 이거는 뭐 명예, 음, 이거는 뭐, 뭐 돈벌이 활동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비겁이 내가 돈을 쓰고 돈을 쓰는 데 있어서 그 돈을 쓰죠. 어, 극하죠. 근데 이제 사람이 돈을 또 많이 벌다 보면 돈이라는 거는 벌고 또 쓰고 이렇게 뭐 기브앤테이크가 되고 경제도 그렇잖아요. 수요가 있으면 공급도 있고 어, 뭐 그렇게 이제 흘, 이렇게 순환이 돼야 되잖아요. 공급만 있고 또는 수요만 있고 이러면은 경제가 흘러가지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돈이라는 거는 내가 벌고 또, 또 적당히 또 쓰고 이래야 되는데 돈이 돈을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돈이 생기면 욕심이 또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내 어떤 내 인성에 있어서 진짜 말 그대로 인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아, 진짜 고약하다, 수전노다, 짜다 이러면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명예가 떨어지겠죠. 실추되겠죠. 그래서 인성을 칩니다. 음. 이 인성은 그 내가 어, 내 활동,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거, 내가 어, 행동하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극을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쉽게 또 설명을 하면 화날 때 화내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웃고 싶을 때 웃고, 어, 뭐, 뭐 술 먹고 싶을 때 먹고, 놀고 싶을 때 놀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스스로 이제 스스로를 이렇게 또 단도리 하잖아요. 아, 안 된다. 일찍 가야 된다. 라든가, 뭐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 바람 피면 안 된다. 라든가, 뭐 그런 거를 이제, 이제 극하죠. 그러니까 자중을 시키는 거죠. 그 이제 이, 이, 근데 이, 이 식상이 또 관성을 칩니다. 어, 그러니까 특히나 상관이 정관을 쳐요. 우리 대표, 회사 내의 대표라든가 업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대표한테 대들고 싶잖아요. 그 우리 모두의 마음이 그렇지 않아요? 저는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제 마음은 그렇던데. 식상도 있거든. 제가 상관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항상 대들어, 대들었다, 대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내가 상관을 가지고 있어서 그 대표한테 대들고, 어, 내가 그랬구나 하는 이제 이 명리학을 접하면서 제 어떤 성향을 조금 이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도 인성이 약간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스스로를 좀, 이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를 좀 단도리하는, 음, 그런 거를 좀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 명리학을 배워서 제가 매력을 느낀 게 나를, 나를 알고자. 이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나를 알고자. 나를 알아야지 누군가하고 이렇게 대적을 하더라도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를 알면 상대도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를 모르는데 어떻게 상대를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 십성이라는 게 인간 본연의 어떤 성격, 성향, 뭐 본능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건 제일 어, 좀 그런데 성격, 성향, 내가 내 본연에 가지고 있는 것들. 근데 우리는 많이 자중하고 참고 인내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그런데 내 본연의 성격이라든가 성향이 드러나는 시기가 있어요. 이게 언제냐? 제가 보니까 학교 다닐 때 말고 진짜 돈벌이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면 할 때 그때 뭐 부당하다, 억울하다 싶을 때 어, 나의 어떤 과격한 성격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뭐 슬픈 상황이 벌어졌을 때도 음, 그냥 적당히 슬프고 말고 아 그렇구나 측은지심 정도만 느껴도 될 거를 뭐 울고불고 짜고 어? 그러는 어떤 성격도 드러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십성을 누구나 이렇게 다 대부분 골고루 가지고 있는데 물론 뭐 인성이 없거나 뭐 관성이 없거나 식상이 없거나 이렇게 뭐 한 가지씩 빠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에만 치중된 또 이 내가 편인만 가지고 있다 이러진 또 않거든요. 대부분 어느 정도는 골고루 섞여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생하는 구조가 있고 극하는 또 관계가 있다 보니까 내가 어떤 그런 성향을 드러내야 될 시기가 왔을 때 내 성격이 잠재되어 있던 내 성격이 이렇게 나옵니다. 바깥으로. 근데 바깥으로 나올 때 극을 하면 어떤 뭐 인성이 식상을 극해서 어 뭐 참는다든가 좀, 좀 죽이게 한다든가 그런 어떤 내 모습을 발견하기도 해요.
음, 오늘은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어, 십, 이거 비견은 나, 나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음, 그러니까 비견이 나면 얘는 형제 자매가 될 수도 있고, 뭐 동료, 지인, 친구, 뭐 다 되겠죠. 식신은 이제 돈벌이, 돈벌이라고 말해야 되나? 그 활동인데, 어, 식신은 내가, 내 스스로, 내가 자발적으로 하는 행동. 상관은 외부에 의해서, 외부에 의해서 할 수밖에 없는 혹은 외부에 의해서 하게 되는 내 활동. 정재는 어, 돈, 돈이죠. 편재도 물론 돈인데 정재는 안정적인 돈, 편재는 어, 불규칙한 돈. 그러니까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월급쟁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재가 좋죠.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편재가 좋아요. 어, 불규칙하지만 어, 이 돈이 이 돈보다 훨씬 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장단점이 다 있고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정재다 편재다 그냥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관은 음, 바른 관, 바른 관이죠. 이 남편으로도 보는데 바른 남편, 올곧은 남편, 뭐 그런 거죠. 편관은 음, 어, 약간 좀 뭐랄까 관은 관인데 좀 이렇게 과격한 관이라고 해야 되나? 뭐 예를 들면 얘가 공무원이라면 물론 얘도 관이니까 공무원, 그러니까 어, 딱 예를 그냥 굳이 예를 들자면 얘는 어, 동사무소에 근무하는 직원, 아, 회사, 동사무소, 얘는 경찰, 뭐 그렇게 봐도 되죠. 그리고 뭐 이, 이 관을 남자로 본다면 얘는 남편, 얘는 뭐 애인 그런 거겠죠. 그리고 어, 어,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정인, 편인, 얘는 어머니랍니다. 엄마. 그리고 얘는 계모. 그러니까 계모도 엄마는 엄마잖아요. 근데 약간 좀 편중된, 약간 삐뚤어진 사랑? 삐뚤어졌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편중된 사랑, 이건 올곧은 사랑 이렇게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좋다, 이게 나쁘다 또 이렇게 또 볼 수도 없어요. 이렇게 편인은, 정인은 이렇게 막 사랑을 이렇게 퍼주, 이렇게 막 퍼뜨린다면 얘는 또 치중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한 곳으로 치중된 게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어, 내가 이제 뭐 집에 누가 아프다. 음, 아픈데 자식이 여러 명이면 사랑을 갖다가 얘도 이십, 얘도 이십, 얘도 이십 이렇게 줄 수가 없잖아요. 아무래도 아픈 사람한테 더 많은 관심이 가고 손도 많이 가고 신경이 많이 쓰이는 건 맞잖아요. 그럴 때 편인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오늘은 이 십성에 대해서 잠깐 공부를 해봤어요. 이게 <clears throat> 저는 비견이 있고요. 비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편재가 있고요. 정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인이 있어요. 어, 저는 정재는 없어요. 편재가 있고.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직장 생활만, 직장 생활만 근 한 이십 년 했나? 음. 어, 월급이 매달 정재처럼 들어옵니다. 그런데 가끔, 음, 저의 어떤 업무 특성상 이렇게 편재스러운 어떤 수익이 발생하기도 해요. 음, 뭐 이, 이런 유튜브 뭐 이런 거 말고, 어, 직장에서, 제 직장에서, 어, 직장이 이제 연구소다 보니까 그 업무 역량별로 이렇게 뭐 또 프로테이지를 짜는 게 있거든요. 그 내가 그 프로젝트에 내가 뭐 이십 퍼센트 일을 하게 되면 내 직장 내에서 뭐 프로젝트지만 일이지만 직장 회사 월급이 나오고 이 프로젝트를 맡음으로써 내 이십 퍼센트의 어떤 프로테이지만큼의 어떤 수익이 또 발생하죠. 근데 이게 매달 있지는 않고요. 일 년에 그 프로젝트를 맡을 때만, 프로젝트가 또 자주 있는 일은 또 아니, 아니에요. 하여튼 저는 편재인데, 어, 직장을 댕기고, 어, 정재처럼 월급을 따박따박 받고 있어요. 어, 그게 내가 편재만 있기 때문에 난 사업해야 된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저, 제가 이제 정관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편재가 있고, 그러니까 재성이 있고 관성이 있고 하니까 제가 이제 관을 생해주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러니까 사주팔자라는 게, 어, 어느 한 곳에 이제 내가 신, 제가 이제 신금일간이잖아요. 금이라고 해서 금성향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여덟 글자 다 통틀어서 내가, 어, 물이 수가 강할 수도 있고 목이 강할 수도 있고 화가 강할 수도 있고 이렇게, 어, 여덟 글자를 다 봐야지만이 그 사람의 성향이, 어, 어떤지, 어떤 방향으로 또 살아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제 삶을 꾸려나가는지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늘은 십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제가 아는 정보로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떤 뭐 정보가 있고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어떤 정보 제공의 차원이 아니라 제가 지금 공부하는 단계거든요. 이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제가 모르는 거, 잘못 알고 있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이제 열려 있으니까 어, 뭐 그런 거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또, 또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제 신금일간이잖아요. 어, 상처를 또 잘 받아요. 아주 미약한 말에. 그러니까 예, 정말 그건 아니야, 그건 잘못됐어, 이런 어떤 지적할 만한 사항이 나타나면 예쁘게 포장해서 오르고 달래듯이 <laughs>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또 금주 안에 시간이 되면, 여유가 되면 또 다른 어떤 성분으로 여러분한테 또 공부하러 오겠습니다. 어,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